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이십니까? 제 양쪽으로 두 분을 모시고 지금 제가 여기 서 있는 이곳은 어딜까요?
이편한세상 광교, 우리 대표님이 가장 애정하는 단지. <laughs> 네.
그렇죠. 여기가 2012년도에 이제 준공을 해가지고 입주를 했는데, 그 연수에 비해서 집이 너무 관록도 있고 풍성하고 뭐 여러 가지 입지도 좋고 말로 다 표현을 못하죠.
네. 네.
그죠?
그렇죠. 이게 표현할 수 없는 기품이랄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는데다가 오늘은 또 특별한 우리 소속 공인중개사님을 또 김 실장님을 모시고 같이 요런 곳은 어떤 곳이다 해가지고 좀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저희 뒤로 이게 통창으로 보이는 조망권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아, 이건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이시죠? 실장님 보이시죠?
<laughs> 네.
그래서 이 통창이 실장님 처음 보시죠? 네. 예, 보통적으로 창이면 뭐 십자, 여기 요렇게 뭐가 일단 걸린다든가 하는데 요 창 자체가 통창이다 보니까 앞에 city view하고 이런 조망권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특히 밤에 가면 뭐가 좋을까요? 야경.
야경이.
야경이 너무 예쁘고 이게 시티 조망이 있다 보니까 나름대로 우리가 왜 조망을 녹지 조망만 보잖아요.
아. 네.
근데 city view도 생각보다 예뻐요. 그죠? 예.
그리고 이 대표님 해 들어오는 거 보세요.
지금 해가 이야, 여기 부엌까지 들어오네.
저기까지. 와.
그죠? 해가.
이야, 이렇게 해 잘 들어오는 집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부엌까지 들어오고 또 하나가 제가 삼중 유리로 돼 있어가지고 방음이나 여러 개 보온 같은 효과가 되게 뛰어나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게 2012년도 그 샷인데 지금까지도 튼튼하고 사람들이 계속 이걸 애용한다는 거. 그러니까 사는 거를 다, 그렇죠.
그렇죠. 인테리어를 해도 교체를 안 하고 계속 사용하는 게 더 좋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앞에가 뭐예요?
보이십니까? 도청, 도서관.
도청.
<laughs>
그렇죠. 경기도 도청이 들어와 있는 자리 옆에 뭐 신용보증, 한국은행, 경기도시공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또 요번에 이제 우리가 많은 사람도 모일 수 있는 건 뭐예요? 도서관. 도서관이 좀 있으면 이제 오픈을 하게 되면 여기는 지측이니까 걸어서 그죠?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바로 도청 중앙역이 가까이 있으니까 도보로 그런 부분도 있고 좌우로 해가지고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부분이 지금 있는 데다가 생활권이 아비뉴 프랑 밑에 보면 마트니 뭐 할 것 없이 뭐 상업시설이 다 연계가 돼 있죠.
네. 네.
그죠?
그러면 입지가 최고네요. 중앙역 가깝고 도서관에, 관공서에, 초등학교에, 중학교에, 호수공원도 인근에 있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런데 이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아파트는 나 혼자 있지 않고 요 대단지에다가 또 하나 가지고 주변에 다 대단지 아파트들이 같이 형성돼 있으니까 그만큼 입지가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배후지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죠?
다 같이 동반 상승의 효과가 있으니까요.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대림 이편한 세상에 이제 여기가 몇 평형이죠?
47평.
그렇죠. 47평 E타입을 저희가 6109동에 지금 서 있거든요.
네. 네.
중층이 한 20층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높이랑 이런 거 이제 보여드렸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조금 인테리어를 했어요. 2012년도에 입주를 했기 때문에 이게 인테리어를 새로 다 했기 때문에 바닥도 새로 하셨고, 천장도 새로 하셨고, 시스템 에어컨도 다 새로 하셨고, 그런 부분을 다 하고 나니까 집이 현대식으로 다 바뀌었어요.
네.
그죠? 바뀌다 보니까 우리가 생활이 되게 편리하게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유명한 대면 주방으로 해가지고 주방도 되게 넓게,
와. 이거 너무 예쁜데요? <laughs>
그렇죠. 주방도 이렇게 잘 해놓는 데다가 옆에 공간도 되게 넓어가지고 식탁이나 이런 거 놓고 이제 가족끼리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해가지고 이 공간들이 다 되게 다 넓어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주방 바닥이랑 거실 바닥을 이렇게 분리해서 아예 다른 느낌을 주셨네요.
네. 포세린 그 타일에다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구분도 돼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좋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요렇게 대피 공간하고 저 안에 실외기실도 있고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실외기실.
그리고 이 공간이 넓으니까 좋고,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 저리도 냉장고, 김치 냉장고로 놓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또 확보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싱크대 부분인데 싱크대도 다른 걸로 다 교체를 해가지고 되게 현대식으로 깨끗하게 지금 돼 있는 부분 같아요.
맞아.
그죠? 그래서 이제 우선은 부엌은 요만큼 크다고 하는 걸 확인시켜드리고, 그 다음 우리 뭐 보고 싶으세요?
아, 이제 방을 봐야죠.
그렇죠.
<laughs> 네.
안방으로 먼저 가볼까요? 안방으로 이렇게 오시면 안방에는 이쪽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안방입니다. 자, 안방인데 안방도 크고요.
이야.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을 새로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장이나 시스템 에어컨 해가지고 현대식으로 다 바꿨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 드레스룸이 또 별도로 있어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굉장히 깊게 나와 있네요.
네네.
네.
한번 실장님 들어가 보세요. 드레스룸이 되게 깊고 넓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요즘에 충분하게 드레스룸들이 되게 그 47평형에 맞게 되게 크게 넓게 잘 돼 있죠.
그렇죠.
그죠?
인테리어를 하면서 드레스룸을 확장을 하셔가지고 공간을 크게 잘 해놓으셨네요.
예, 여기 드레스룸에다가 저쪽에다 붙박이장가 있으니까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제 와, 화장실이 되게 큽니다.
네. 네. 네.
넓고.
저는 요즘에 샤워부스에 유리벽으로 돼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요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샤워도 별도로 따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욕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좀 그 화장실 공간이 좀 분리되는 것처럼 넓고 크죠.
네.
그죠? 그리고 센스 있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을 해놓으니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하고 여기하고 분리가 돼 있으니까 물 같은 거, 이게 요즘에는 건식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건식을 쓸 수 있게 공간을 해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좋고, 방 앞에는 이게 이제 저희가 보면 이제 이게 또 통창으로 지금 돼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게 폭이 넓어요.
그러네요.
베란다 폭이 되게 넓고 세탁기 건조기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뭐 별도로 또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도 되고, 그리고 또 하나가 폭이 넓다 보니까 여기 장도, 여기도 창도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밖에 city view가 되게 한눈에 들어오고 너무 예쁘다는 거죠. 그래서 안방에서도 솔직히 이렇게 창을 열어보시면 예쁜 view가 나와요.
안방도 막히는 게 하나도 없고 해도 잘 들어오고 너무 좋은데요?
그렇지? 그렇죠. 실장님 보니, 김 실장님 보니까 어때요? 좋죠?
네, view가 너무 좋아요. 뻥 튀었네요.
<laughs> 이런 집에 살면 솔직히 말하면 겨울, 아니, 저게 밤 야경도 너무 이쁘기 때문에 안방에서 즐기는 어떤 그런 분위기죠.
음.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다음에 안방 옆에는 여기가 방이 몇 개냐면 4개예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안방 옆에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방이 엄청 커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크죠? 오.
오.
그리고 이게 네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고, 장이든 뭐 침대든 아니면 뭐 책상이든 내가 원하는 대로 놓고도 이게 더 널찍한 공간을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고, 마찬가지로 이제 뭐 이거 창은 반창으로 좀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 음.
반창을 한 이유가 또 있겠죠, 그죠? 아무래도 이제 보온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도 단열이나 이런 부분도 반창을 하다 보니 좀 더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밖에 view는 또 예쁘게 잘 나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laughs> 단열.
그리고 실장님 여기서 저렇게 우리가 방이 여기서 보시면 이쪽에는 안방하고 방 한 두 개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서는 방이 또 두 개가 있어요. 작은 방 두 개. 한번 가보실까요? 그러면 첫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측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여기도 방이 크죠?
두 번째 게 아니고.
방이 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창으로 지금 돼 있어요.
이게, 네.
근데 view 이쁘지 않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떻게 이 안에서 이런 view가 나오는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잖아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기 뭐냐면 경기도시공사거든요. 건물 이쁘죠? <laughs> 경기도시공사 옆에 보면 이 앞에 여기는 녹지예요.
<laughs>
녹지 있고 저 앞에 뭐냐 도로가 그 스쿨존 도로이기 때문에 30km 그런 도로이기 때문에
여기는 앞에가 녹지로 돼 있어서 작은 방도 너무 예쁜데요?
그렇죠. 작은 방부, 예, 녹지하고 그리고 city view하고 뭐 이렇게 업무시설 이런 view 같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되게 예쁘고 편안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앞에 작은 방도 막히는 게 하나도 없고. 네. 맞아요.
그래서 작은 방도 크게 잘 돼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방이 좀 커요.
자, 우리 실장님 한번 먼저 들어가 보세요. 방이 크죠? 방 자체가 엄청 이게 24평이 안방 같지 않으세요?
이야, 그러네요. 이게 안방 크기만 해요.
안방보다 더 넓어 보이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우리가 저쪽에서 볼 때하고 view하고 작은 방에서 보는 view가 좀 다르죠?
네. 네. 이 방이 view가 더 좋은데요.
<laughs> view가 여러 개에서 요 밑에 녹지랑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그리고 이제 업무 시설하고 그리고 뭐 아파트 단지 view까지 같이 있으니까 밤 야경도 좋지만 낮에 저기가 이제 봄, 여름, 가을까지 뭐 이렇게 나무들이나 이런 게 예쁘게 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네. 네. 그렇죠.
그죠?
그리고 작은 방들이 남동향이라서 오전에 해 뜰 때 해가 착 들어와서 해를 탁 맞으면서 눈 뜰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찬가지로 그거네요.
<laughs> 네.
아침에, 오후에, 예, 종일 해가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종일 해가 드는 집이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작은 방에서 이렇게 나가니까 방이 큰 방을 보여드렸고, 여기는 이제 복도고, 야, 여기 지금 현관이 이렇게 넓고 전실이 너무 크다는 거죠.
네. 음. 네.
그죠?
아, 네.
그리고 이쪽에는 신발장이 잘 돼 있고, 여기는 또 하나가 뭐냐면 팬트리 공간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짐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수납 공간을, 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좋아하는 거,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신발 벗고 <laughs> 앉아가지고 쉼터, 그리고 쉼터 너무 좋아요.
큰 짐들 넣을 수 있겠네요. 아, 이 공간 좋네요. <laughs> 네. 아, 잠시 쉴까요? <laughs> 너무 좋은데? 음.
그죠? 아니 이런
왜 서서 신발 신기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고 이런 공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생각보다 이 공간이 넓으니까 더 쾌적하다, 그죠?
음, 맞아요. <laughs> 음.
그런 부분이 있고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중문까지 설치가 돼 있고,
그리고 저희 아직 화장실 하나 안 본 거 있어요. 욕실.
그렇습니까? 그러면 우리 화장실 보러 갈까요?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공용 화장실이에요. 공용 화장실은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요즘 최신 인테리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설명을 이제 요즘 안 해도, 그죠?
그렇죠. 아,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깔끔하게 잘 해놓으시기 때문에.
네.
근데 와, 아직까지 해가 여기까지 들어오네.
아, 너무 좋네.
지금 시간이 오전 오후 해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지금 시간이 한 4시 정도, 4시가 넘은 것 같은데, 그죠?
네. 네.
4시가 넘었는데 지금 이렇게 해가 너무 잘 들어오니까 너무 좋고, 야, 여기 우리 이 집을 보니까 어떠세요?
시계를 안 가져와서. <laughs> 너무 좋네. 여기는 좀 살고 싶은 집인 느낌이 나요.
그렇죠.
<laughs> 네.
이런 집이 사실은 우리가 좀 촬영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 집들이 전부 다 요즘에 여기는 다 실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건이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이런 집을 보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실장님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이제 보신 어서 오세요.
좋았어요?
<laughs> 네.
보니까 어때요?
네.
View도 너무 좋고 따뜻하고 밝은 집인 것 같아요.
아유, 우리 실장님 최고.
네.
잘 보셨어요. <laughs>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우리가 밑에 우리 단지를 한번 구경 가볼까요?
그렇죠. 여기 단지가 또 너무 예쁘거든요.
네.
<laughs> 네.
단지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또 내려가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보실까요? 네.
이야, 지금 1층이죠.
네.
1층. 1층인데, 와, 여기가 어디냐면 지금 후문이에요.
네.
그죠?
네.
후문인데 후문에 지금 들어가는 그 입구가 4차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차량들이 편리하게 입출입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좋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동간의 거리가 널찍널찍 해가지고 뭐랄까 좀 편안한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좀 불편하거든요.
네네.
근데 여기는 건물이 다 동간거리가 넓어서, 아니, 멀어서.
네. 네.
동간거리가 멀어서 되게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런 부분도 있고 리조트에 와 있는 느낌도 있죠.
네. 이게 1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들은 조경이 얼마나 잘 가꿔지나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래. 네. 음, 음.
여기는 근데 조경 관리 잘 하시나 봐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게 6109동에 그 제가 2타입 구경해드렸고, 다음에 또 저희가 좋은 집으로 있으면 또 여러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